안녕하세요. 외과의사입니다. 제가 요즘 많이 바빠서 영상을 좀 못 올렸어요. 만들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조금 시간이 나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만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말씀드릴 거는 그 뭐 흔하지 않은 병인데 이 뭐 우리말로는 이제 상장간막 동맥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. 영어로 뭐 Superior Mesenteric Artery Syndrome, SMA syndrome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그게 뭐냐 하면 흔히 이제 아주 상당히 뭐 연세가 많다든지 해서 되게 살이 빠져서 되게 마르신 분들이 복강 안에 이제 대동맥에서 나오는 이제 혈관이 있습니다. 상장간막 동맥이라고 Superior Mesenteric Artery라는 그런 동맥이 있는데 그 동맥이 십이지장을 위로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그 동맥이 너무 곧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 십이지장을 누르게 됩니다. 그래서 눌러가지고 십이지장이 막히게 되죠. 그리고 우리가 밥을 먹게 되면 입에서부터 뭐 식도를 지나서 위장을 지나서 십이지장을 지나서 소장으로 가서 큰 창자 지나서 이제 항문에서 변을 보잖아요. 그런데 이 상장간막 동맥이 십이지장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위장에서 십이지장으로 갔다가 소장으로 넘어가지를 못합니다. 막혀버리기 때문에. 그래서 물론 딱 막히는 경우도 있고 좀 좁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이제 더부룩하고 식사를 잘 못하고 해서 장기적으로 이제 살이 자꾸 빠지고 그렇게 되죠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면 어떤 뭐 십이지장에서 내려가지 않는 그런 영상을 보게 되고 그럼 진단을 하게 됩니다. 뭐 이거를 뭐 치료하는 거는 뭐 그 동맥을 없애면 되지 않느냐, 그렇게는 못 하고요. 동맥을 없애면 안 되니까 막힌 부분을 이제 건너뛰어서 하는 우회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십이지장에서 소장으로 넘어가는 길목이 막혔기 때문에 막힌 그 하방 소장을 십이지장에 연결해주는 십이지장 소장 문합 수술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뭐 경우에 따라서 위장하고 그 막힌 부분 하방의 소장을 연결해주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. 그렇게 하면 뭐 음식물이 막힌 곳을 건너뛰어서 이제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소화하고 흡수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이 문제는 해결할 수가 있죠. 뭐 임상에서 현장에서 자주 일어나는, 자주 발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이따금씩 이렇게 발견되기도 하는데 결국 뭐 방법은 수술을 해가지고 막힌 부분을 건너뛰어서 하는 우회 수술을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. 오늘은 그 상장간막 동맥증후군 SMA 신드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